김홍애 씨,
자, 세 번째 비니 당첨자 되실 분은
정세진 씨,
아니, 지금 정세진 씨 표정이 밝지가 않아요. <laughs> 자, 마지막.
김민기 씨.
자, 저 이동 씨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비니가 4장이 더 남았어요. 4장이 더 남았는데 제가 서두에 말씀 못 드린 건 좀 죄송한데 중복 추첨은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비니를 꼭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머지 4장은 저 살로몬 팀의 유한욱 대리가 추첨을 해주시겠습니다.
김상우 씨,
김상훈 씨,
김성훈 씨,
김성훈 씨,
김란 씨,
김란 씨.
안성우 씨.
네, 자, 유한욱 대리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차에서 걸렸어요. 자, 걸렸습니다. 이제 나머지 파이널 7명인데, 자, 비니 당첨 안 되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주 해맑은 표정을 짓고 계세요. 7명이니까 여기 거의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7명. 네.
팀장님 한 번 더 섞어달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섞어달라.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자, 비니가 저 오늘 당첨이 비니입니다. 오늘 살로몬 팀 선수들이 착용하고 있는 비니인데, 판매는 아니었지만 소가 잡으면 한 5만원 내지 6만원 선 되는데 폴이 제일 싼 게 25만원이거든요. 네. 자, 그럼 다음부터 폴부터 이제 추첨을 들어가겠습니다. 폴은 살로몬 팀의 우석 데모하고 김종현 데모께서 나와서 추첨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네, 하나씩 먼저 우석 데모 먼저 하나 뽑아주시고 크게 한번 호명을 해주시죠.
손영수 씨요.
이야, 축하합니다.
김아름 씨.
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살로몬 1011 저희 아토믹 살로몬 팀 데모도 입고 계시는 스키웨어 두 벌 추첨 들어가 있습니다. 자, 먼저 아토믹의 이효성 데모님, 예, 나와서 좀 도와주십시오. 자, 한번 제가 shake it 하고, 자, 시원하게 표시된 거 이걸로 뽑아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자, 네. 누구야? 크게 말씀해 주세요. 고미수님. 와, 축하합니다. 자, 이미수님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키웨어 고미수 축하드리고요. 아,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엔 의류 한 벌 더 남았죠. 우리 한 벌, 의류 한 벌 더 추첨을 도와주실 분은 이제 살로몬 팀의 최영대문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장군님 화이팅!
자, 고개를 살짝 이렇게 45도 각도 이렇게. 네. 자, 크게 한번 호명해 주시죠.
노혜수 씨.
아, 축하합니다. 예, 참고로 살로몬 1011 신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소비자가 약 120에서 125만 원 정도, 네.
가족이 여러 명 와야 된다니까.
아, 110만 원에서 115만 원 정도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소감 한번 얘기해라. 그게 문제가 혹시 엄마나 아빠가 또 스키까지. 가족이 여러 명 와야 돼요.
아, 가죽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아, 이사님 이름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부츠하고 스키가 남았어요. 부츠는 이제 부츠는 아토믹 내년 제품, 예, 카본 부츠 110만 원 상당, 한 족에 110만 원 상당 부츠 두 족이 걸려 있고요. 스키는 살로몬 내년 오픈의 저팬 라인 리미티드 버전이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스키는 한 대고 부츠는 두 족입니다. 자, 먼저 부츠 추첨을 도와주실 아토믹 팀의 김태규 데모님 나와주시죠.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네, 시원하게. 네, 부츠는 두 족입니다. 아니, 하나를 계속 잡고 있는 상태에 돌리시면 어떡해요. <laughs> 자, 그러니까 크게 한번 외쳐주시죠.
노영호님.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지금 소비자가로 지금 아버님과 따님이 250만 원 해드셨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자, 나머지 부츠 한쪽은 살로몬 팀의 김준호 대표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부츠 한쪽 당첨자분은
성함은 오지훈 씨.
와, 축하합니다. 아닌 게
아니야.
아니, 지금
나 그냥 뽑았는데 그래. 그냥 뽑았는데.
뭐 우우 소리가 지금 청담동까지 들리겠어요.
아니 그냥 뽑았는데 그래.
예, 뽑았는데 공교롭게 김준호 데몬 회원님 분이세요. 예. 이렇게 김준호 아까 표시해 놓은 게 딱 아쉽다. 제대로 됐다고. 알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스키 한 대. 자, 당첨 안 되시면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죠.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까 7명 당첨 들어가기 전에 상당히 밝은 표정이셨는데 이제 스키가 한 대 남으니까 엄청 얼굴빛이 지금 밖에 날씨하고 비슷해지셨어요. 예, 사실 제 맘 같아서는 지금 벌써 밖에 스키 걸어놓고 싶은데 지금 예, 그러지 못하는 상황도 참 아쉽습니다. 자, 스키 한 대는 살로몬 demonstrator이시자 한국 내셔널 데모팀 코치이신 양성철 데몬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오늘 발표 전에 한 말씀 해주시죠. 발표 전에. 네, 오늘 행사도 있었어요.
오늘 많이 힘드셨죠? 네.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으셨어요? 저기 아까 그 지금 상품 아직 못 받으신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지금 요 분들은 저한테 기를 한번 넣어주세요.
자, 그럼 추첨.
자, 여기 계시는 동안에 안전하시고 스키 타시고요.
아니, 양 대표님 자꾸 돌리시면 안 된다고.
네. 안전. 자, 이게 들어갑니다.
잡았어!
하나인가요?
잡았어!
성부터 성.
자, 이씨 한번 손 들어주세요. 이씨 한번 손 들어주세요.
어머니가 어머님이 좋은
자, 플레이 가시죠.
어머니 같아.
자,
아 대박이다 오늘 저기. 대박이다 이거죠. 어머니가 이런 거 잘.
만약에 어머님이 되시면 오늘 식사는 관광청 말고 어머님 가게에서.
저기 내년에 또 모이시면 제가 100%.
아, 내년에 제가 괴롭게 못하고요.
여자 이름이다.
자, 시원하게 불러주세요, 양대모님.
자, 이인영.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